안녕하세요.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. 갑진년 소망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시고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. 그럼 지난주 결과부터 볼게요. 지난주에는 포함수에서 다섯 개의 번호가 당첨번호로 나왔고요. 제외수에서 아쉽게도 하나가 나왔어요. 그래서 포함수에서 선택했다면 이 등까지 가능한 회차였고요. 제외수에서 당첨번호가 하나가 나오긴 했지만 아래 표를 보시면 제외수를 지우고 단번대를 지웠다면 총 열다섯 개가 지워지고요. 그러면 서른 개가 남잖아요. 이 서른 개에서 여섯 개를 고르셨을 거예요. 그래서 마흔다섯 개에서 골랐을 때보다 서른 개에서 고르셨기 때문에 비록 일 등의 기회는 놓쳤지만 이 등의 확률이 그만큼 높아졌었던 회차였습니다. 그럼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천백일 회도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요. 좋은 번호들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. 출연 미출연과 다음 수, 궁합수에 대한 분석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출연 미출연입니다. 최근 십 주 동안 당첨번호로 최다 출연한 번호, 대출연 번호는 사십삼 번이 나왔고요. 십 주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미출연 번호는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들 총 열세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출연 상위 번호 열 개와 출연 하위 번호 열 개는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많이 나온 번호 그리고 가장 적게 나온 번호를 여기에 적어놨습니다. 이 번호들은 아래의 통계 자료를 통해서 나온 번호들이고요. 번호 하나하나는 개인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으니까 데이터에 나온 번호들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로또믹스에서 바라보는 당첨번호의 견해는 이 번호들 중에서 중복돼서 나온 수입니다. 대출연 번호랑 미출연 번호랑 묶고요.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 번호랑 묶어서 이 두 개의 분석에서 중복돼서 나온 숫자를 추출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 숫자들 잘 보시고 좋은 번호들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단번대 번호부터 볼게요. 미출연에서 오 번이 출연 하위에서도 오 번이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 번 중요하고요. 그리고 미출연에 있는 구 번 출연 하위에서 나왔죠? 그리고 미출연에 있는 이십오 번이 출연 하위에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십오 번, 그리고 이십칠 번이 출연 상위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이십칠 번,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이 번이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삼십이 번도 추가해 주시고요. 그리고 사십 번대에서는 사십삼 번이 대출연에서 나왔는데 출연 상위에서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사십삼 번이 중요한 숫자입니다. 오 번, 구 번, 이십오 번, 이십칠 번, 삼십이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출연 및 출연에서 계속 중복해서 나온 숫자들입니다. 그럼 다음 수 분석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수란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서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나온 수입니다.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십칠 번이 나올 때마다 나온 수들, 지금 여기에 그 횟수를 적어놨어요. 일 등, 이 등, 삼 등의 횟수인데요. 십칠 번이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육 번이 나온 경우가 총 횟수로 스물일곱 번입니다. 이렇게 횟수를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아래 표에 정리를 해놨고요. 이 정리한 표를 토대로 지금 횟수가 가장 많은, 많이 나온 그 번호를 여기에 일 등 번호로 적어놨습니다. 십칠 번 같은 경우는 육과 십 번이 일 등, 이 등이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요. 횟수로 스물일곱 번 나왔기 때문에 공동 일 위입니다. 그래서 이 표에서는 공동 일 위 번호가 총 세 개까지 보여질 수 있는데요. 현재 십칠 번은 두 개까지 공동 일 위고요. 제가 이렇게 네모친 번호들, 이 번호들이 일 등 번호입니다. 이 다음 하위수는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다음 수로 가장 적게 나온 번호들, 일 위 번호들을 여기에다 적어놨어요. 여기 십칠, 이십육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사십삼 번은 천백 회대의 당첨번호입니다. 이 당첨번호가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나왔던 번호들, 가장 적게 나온 번호들, 지금 일 등 번호 제가 테두리 쳐놨어요. 그러면 많이 나온 번호와 적게 나온 번호, 다음 상위수, 다음 하위수 두 가지를 저희는 비교를 해볼 건데요. 여기서 두 번 이상 나온 번호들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. 일, 이, 삼 등 번호가 있지만 저희는 일 위 번호만 추출하겠습니다. 일단 단번대에서는 구 번이 총 세 번 나왔어요. 그래서 다음 수에서 구 번 중요하고요. 그리고 십 번대에서는 지금 중복된 번호가 없고 이십 번대도 없고 삼십 번대, 사십 번대도 없습니다. 구 번 딱 하나 나왔네요. 다음 수에서 구 번이 가장 중요한 번호로 꼽혔습니다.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. 궁합수는 방금 봤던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나온 수인데요. 방금 전에 다음 상위수 일 등 번호 알려드렸고 다음 하위수도 일 등 번호 알려드렸잖아요. 그 번호들이 일단 위에 있고요. 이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같이 나왔었을 때의 횟수를 아래에 적어놨습니다. 그래서 횟수가 가장 많이 나온 번호를 일 등 번호로 꼽아서 일곱 개 번호가 궁합 상위수에서 나왔고요. 궁합 하위수는 다음 하위수랑 잘 안 맞는 번호, 횟수로 가장 적게 나온 번호들 일 등, 이 등, 삼 등을 적어놨는데 그 중에서 일 위 번호만 저희는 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테두리 쳐놨는데 다음 하위수 구 번에 대한 궁합 하위수는 횟수가 여덟 번 나왔기 때문에 공동 일 위가 두 개예요. 이십이 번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궁합 상위수랑 궁합 하위수를 저희가 일 등 번호를 일단 테두리를 쳐놨고요. 이 번호들 중에서 중복된 번호들도 알려드릴게요. 단번대에서는 지금 없고 십 번대에서도 없고 이십 번대 이십오 번이 있네요. 이십오 번이 궁합 상위수와 궁합 하위수에서 한 번씩 나왔기 때문에 노출이 많이 된 번호고요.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일 번이 궁합 상위수에서 두 번 나왔습니다. 그리고 다음 하위수에서도 나왔네요. 삼십일 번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사십 번대는 없네요. 그래서 궁합수에서는 이십오 번과 삼십일 번이 중요한 숫자로 두 개가 나타났습니다. 이렇게 이번 주 흐름을 파악하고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 노출이 많이 된 번호들 알아봤어요. 그럼 조합번호 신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로또믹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조합번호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무료 조합번호와 멤버십 조합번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무료 조합번호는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출연 및 출연, 다음 수, 궁합수에 대한 기본 분석을 바탕으로 제외수가 나오고요. 그 제외수를 제외한 나머지 번호들을 알고리즘이 조합해서 조합번호를 생성하고 있습니다. 그 생성 번호가 머신러닝 조합기인데요. 이 조합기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그리고 멤버십 조합번호는 심층적인 분석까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. 등급에 따라서 머신러닝 조합기와 에이아이 조합기 두 가지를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등급별로 다양한 필터가 추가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욱 세밀해진 분석의 조합번호를 받게 됩니다. 저희 로또믹스에서 발급된 조합번호는 매주 월요일에 당첨 결과를 알려드리고 있고요. 홈페이지 이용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설명란에 연락처 있으니까 카톡이나 문자로 문의해주세요. 올해 우리 믹스님들 대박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